충격적인 사건이 밝혀졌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 정국을 포함해 국내 재력가들이 거대한 해킹 조직의 표적이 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 인물은 중국 국적의 34세 남성입니다. 이 남성은 태국을 비롯한 해외 지역에서 조직적인 해킹 범죄단을 구성하고 운영했습니다. 그의 범행 수법은 매우 치밀하고 계획적이었습니다. 2023년 8월부터 2024년 1월까지 약 6개월간 이어진 이들의 범행은 국내 통신업체들의 웹사이트를 주요 타겟으로 삼았습니다. 해커들은 이러한 사이트들에 무단 침입하여 개인정보를 대량으로 수집했습니다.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이들이 사용한 방법은 더욱 교묘했습니다. 피해자들의 신원을 도용하여 휴대폰을 불법으로 개설한 뒤 이를 통해 금융계좌와 암호화폐 계정에 접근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예금과 각종 디지털 자산을 무단으로 이체해 가로챘습니다. 피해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확인된 피해 금액만으로도 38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적 범죄를 넘어선 대규모 조직 범죄의 성격을 보여줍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피해자들의 면면입니다. 방탄소년단의 정국을 비롯해 국내 대기업 최고 경영자들, 성공한 벤처기업 대표들 등 사회 각계각층의 저명인사들이 표적이 되었습니다. 정국의 경우 입대 직후인 2024년 1월에 피해를 당했습니다. 해커들은 그의 증권계좌 정보를 악용하여 하이브 주식 33,500주를 탈취하려 시도했습니다. 이 주식들의 가치는 무려 84억 원에 달했습니다. 다행히 소속사 측에서 신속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지급 정지 조치를 취했기 때문에 실제 재산 손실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개인정보 유출과 명예 도용 자체만으로도 심각한 피해였습니다. 법무부는 이 사건을 매우 중대하게 받아들이고 즉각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서울시 경찰청과 국제경찰기구인 인터폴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범인 추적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핵심 용의자가 올해 4월 태국에 입국했다는 중요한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법무부는 시간을 지체하지 않고 태국 당국에 긴급인도 구속 요청을 제출했습니다. 긴급인도 구속 요청은 정식 범죄인 인도 절차 이전에 용의자의 신병을 우선적으로 확보해달라고 요청하는 제도입니다. 이는 범인이 도주할 가능성을 차단하고 신속한 수사를 위한 중요한 조치였습니다. 국제공조 과정에서 유엔 마약 및 범죄사무소가 운영하는 동남아시아 협력 네트워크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네트워크를 통해 관련 정보가 실시간으로 공유되었습니다.
법무부는 보다 효과적인 송환을 위해 지난달 태국 현지에 검사와 수사관으로 구성된 특별출장팀을 파견했습니다. 이들은 태국 대검찰청과 경찰청 관계자들과 직접 만나 송환 절차와 일정을 구체적으로 협의했습니다. 4개월간의 치밀한 국제공조 결과 마침내 용의자 신병 확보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새벽 5시 5분 중국인 해킹 조직 총책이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국내로 송환되었습니다. 법무부 관계자는 이번 사건을 해외 도피 범죄자에 대한 성공적인 대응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국내외 관련 기관들 간의 신속하고 효과적인 협력이 좋은 결과를 가져왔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정부는 급증하는 해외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범정부 차원의 특별 대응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검찰, 경찰, 국가정보원, 외교부, 금융위원회, 관세청 등 관련 부처들이 모두 참여하는 통합 조직입니다. 이번 송환된 용의자는 서울시 경찰청에서 정밀 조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수사당국은 압수된 증거물들을 면밀히 분석한 후 구속영장을 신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정보 유출을 넘어선 조직적 범죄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특히 유명 인사들과 재력가들을 표적으로 삼은 치밀한 계획과 실행 과정은 사이버 보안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법무부는 앞으로도 해외에 은신하고 있는 해킹, 보이스피싱, 온라인 사기 등 국민 생활을 위협하는 모든 범죄 조직을 끝까지 추적하여 엄중하게 처벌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과 함께 국제범죄에 대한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대응의 필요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피해를 당한 개인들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가 사이버 보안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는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